예, 안녕하십니까. 어, 칠월 이십구일 오전 열한 시 사십육 분 정도 됐습니다. 오늘의 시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외국인이 이제 코스피, 코스닥, 그리고 선물, 그리고 콜옵션, 풋옵션, 좀 매도 포지션 이렇게 잡았습니다. 예, 간단하게 예, 종합주가 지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삼십 분봉. 예, 삼십 분봉은 이렇게 좀 조정을 받고 있죠. 아니, 하락을 하고 있죠. 예. 일봉을 보겠습니다. 예, 일봉에서 이게 이십 일, 육십 일, 이백 일, 그리고 이건 삼백오십 일, 그리고 오백 일입니다. 여전히 오백 일선도 중요합니다. 지금 이, 이렇게 다 매물대 위에 있죠. 오늘 이제 또 네 번째 저점 테스트. 오늘은 요 전저점을 어떻게 되는지 지켜볼 필요 있고요. 그러면 주봉을 보겠습니다. 주봉이 중요하니까요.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주봉은 이게 이십 주, 육십 주, 요게 이제 이백 주 선인데요. 요 세 개 가지고는 이제 설명이 안 되기 때문에 요게 이제 요건 삼백오십 선, 삼백오십 주선이고요. 요거는 오백 주선입니다. 오백. 오백 주선은 대략 한 십 년선이라 보시면 됩니다. 십 년선. 요 십 년선은 대단히 중요한 선입니다. 네, 십 년 동안의 주가의 이제 평균치죠. 지금 오늘, 오늘 이제 십 년 주가 평균치를 조금 밑으로 이제 그 돌파, 하향 돌파를 했는데요. 지금 육십 주선이 이렇게 강하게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요. 이 육십 주선을 잘 봐야 됩니다. 이번 주에 데드 크로스가 났죠. 그래서 여기 빨리 이제 그 우상향으로 방향을 돌아 턴을 해야 됩니다. 지금 보조 지표도 지금 아직까지 이제 그 조정, 좀 이제 좀 완만해졌죠. 예, 지난 걸 보겠습니다. 요 금융위기를 보겠습니다.
예, 금융위기 때도 이제 요 이십, 이백 주선을 하향 돌파하고 급격하게 해서 이제 삼백오십 주선 그리고 오백 주선까지 내려왔었죠.
시세 포착,
근데 오백 주선에서도요, 이렇게 깨면은 일주일 이내로 이제 바로 복귀를 했습니다. 또 깨고 그 다음 주에 복귀, 잠시 깼죠. 그 다음 주에 복귀. 그 이후에 오백 주선이 하향 돌파한 적이 없습니다. 딱 두 주 엄청 충격할 때 한 번 하고 그 다음 주에 복구했고요. 요때 잠시 했다 복귀했고 그 다음 주에 오백 주선을 깬 건 없습니다. 예, 상승 추세에서 오백 주선을 깬다는 것은 좀 너무 무리가, 무리죠. 예, 그러면서 이렇게 때 저점을 찍고 이렇게, 예, 다시 이제 추세 복귀를 했죠. 예, 요때도 이제 이천일 년도죠. 요때도 이제 그 이평선 밑에 있었는데요. 이때는 뭐 완전히 비슷하다 보긴 어렵죠. 근데 육십일 선, 육십 주선의 각도, 각도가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요. 각도를 잘 봐야 됩니다. 이렇게 각도라는 것은 역시 그 수급의 힘이죠. 요때도 이렇게, 예, 이렇게 됐고요. 그래서 이번 주하고요, 이제 다음 주에는 육십오, 이 오백일 선을 유심히 볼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오백 주선요. 오백 주선이 이렇게 빨리 이제 이게 그 이게 지지를 받고 이렇게 돌아서야 되겠죠. 이렇게 강력한 이렇게 다시 상승으로요. 요걸 좀 자세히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코스닥도 한번 보겠습니다. 코스닥은 좀 이렇게, 예, 좀 약한 모습이죠. 이게 삼십 분 봉인데요. 좀 여전히 약한 모습. 일봉을 보겠습니다. 일봉은 이렇게 이게 전저점이죠. 이때가요. 완전히 깨고 이제 일봉의 이제 종가 기준으로는요, 이렇게 신저가를 만들고 있는 겁니다. 이때 지난해 시월달, 이때 시월달이었죠. 시월 삼십일 날 종가는 저걸 극복해서 이렇게 올라갔죠. 근데 오늘 종가, 오늘이 이렇게, 이렇게 종가로 마무리 된다 그러면요, 요, 요 지난해 시월 달에 폭락장의 저점을 깨는 그런 이제 날로 이제 기록이 될 걸로 보는데요. 아직까지 오호가, 오호가 남아 있기 때문에 요거를 이제 좀 볼 필요 있고요.
시세 포착,
예, 주봉을 보겠습니다.
주봉은 이제 그 삼백오십 선, 삼백오십 주를 하향 돌파하고 여전히 이제 그 오백 주선 위에는 있죠. 여기도 육십 주선이 강하게 내려오고 있습니다. 오늘 이제 이십 주선이 이백 주선을 예, 데드 크로스하는 그런 이제 모습이죠. 예. 일단 코스닥은요, 이렇게 오백 주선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백 주선요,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 삼성전자는 오늘 좀 내렸죠. 일 점 구 포인트. 여전히 추세는 이게 예, 코스피나 코스닥보다는 좋은 모습이죠. 예, 주봉도 이렇게 아직까지는 이제 수렴 상태에 있고요. 이런 모습. 예, 삼성전자는 외국인들이 많이 계속 꾸준히 사고 있죠. 사고 있고요. 오늘 특징주를 한번 보겠습니다. 특징주는 피씨 디렉트가 좀 올랐고요. 이노와이러스, 서암기계 정도 올랐습니다. 네, 오늘은 그 코스피 주봉 어, 오백 주선하고 삼백오십 주선 요거의 흐름을 박스권인데요. 삼백오십하고 어, 오백 주선, 더 길게 봐서는 이제 그 이백 주선하고 오백 주선이 박스권인데요. 지금 계속 박스권 속에 있었는데요. 오늘 이제 요거를 이제 좀 잘 보셔가지고 다시 박스권으로 이제 다시 이제 복귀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한번 잘 이제 예, 이번 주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이건 이, 이 정도로 예, 시장을 이제 분석하는 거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